안녕하세요, 디야TV 디야입니다. 오늘은요, 이천이십 년 맞아서요 특별 이벤트 미션이 있다고 하는데요. 일월 구일부터 일월 십오일까지 진행되는 그런 이벤트입니다. 미션 종류는 총 네 가지입니다. 던전 사십 회를 완료하거나 제작 사십 회를 완료하거나 장비에 대한 강화라든지 합성에 대한 사십 회를 완료를 하면은 휘장 포인트 오백 개씩 준다고 해요. 솔직히 휘장 포인트 오백 개 하면은 많은 양은 아니에요. 던전 한 바퀴 주는 그런 양이거든요. 그리고 미션을 달성하면은 중복 달성이 가능하다, 이런 얘기가 있어서 아, 던전을 한 팔십 회를 돌면은 던전 사십 회 도는 미션을 두 번 완료하는 거니까 휘장 포인트를 천 개를 주는구나. 제작을 사백 회를 완료하면은 사십 회 완료하는 거를 열 번 완료했으니까 뭐 오천 개를 주는구나. 이런 식으로 생각을 했거든요. 그런데 이벤트 기간 내에 일 회 한정으로만 가능하다고 합니다. 그냥 총 미션 네 개를 완료하면은 각각 하나씩 모두 다 받을 수 있다는 그런 내용인 것 같아요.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자, 그래서 제가 던전 사십 회를 완료하는데 하다 보면은 그냥 뭐 얻을 수 있는 부분이니까 괜찮다 하고 넘어갔어요. 하고 제작을 또 열심히 해봤습니다. 제작을 들어가면요, 장비 강화석 같은 거 제작할 수 있잖아요. 아, 사십 회만 완료하면 되니까, 아, max로 하면은 한 번에 구십구 개까지 만들어지니까 한 번에 끝이구나. 야, 이 정도면 개꿀이네, 이렇게 생각을 하고 만들었어요. 로한이 이렇게 쉽게 해줄 리는 없는 것 같은데 싶어서 주의사항을 읽어봤더니 제작 미션은요, 제작한 아이템의 개수가 아니라요, 제작한 횟수에 따라서 미션의 달성 횟수가 정해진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한 번에 max 레벨로 구십구 개를 하든 구십팔 개를 하든 구십칠 개를 하든 간에 한 번 제작을 하면은 한 번이라고 쳐준다고 해요. 그러니까 사십 번을 하나씩 계속 이렇게 제작을 해야 돼요, 여러분들.
그러면 안 돼.
휘장을 뭐 오천 개, 만 개 주는 것도 아니고 겨우 딸랑 오백 개 주면서 이런 식으로 노가다를 사십 번을 계속 해야 된단 말이에요, 여러분들. 자, 그래, 제작은 내가 백 번 양보해서 그렇다 칩시다. 장비 강화에 대해서 또 나왔단 말이에요. 그래, 장비 강화 사십 회만 하면 그래 휘장 포인트 오백 개 주니까 강화 사십 회만 하자, 이런 생각이 또 들었어요. 뭐 강화에 그렇게 어렵지 않으니까 이렇게 사십 번만 눌러주면 되겠거니 이게 쭉 눌렀습니다. 뭐 육 강부터는 이런 식으로 룰렛이 돌아가고 하니까 성공하든 실패하든 간에 그냥 열심히 하면 되겠다, 사십 번만 참고 해보자, 이런 식으로 한 오십 번은 한 것 같아요. 걷다가 이게 퀘스트가 수치가 있는 게 아니라 유저가 손가락으로 하나씩 하나씩 꼽으면서 진행을 해야 된다는 점. 역시나 우리 로한은 저를 실망시키지 않아요. 강화랑 합성에 대한 미션은요, 성공할 경우에만 미션의 달성 횟수로 정해진다고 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칠 강에서 팔 강 가고 팔 강에서 구 강 가고 이런 건 솔직히 힘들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아무리 강화를 열심히 하고 오백 번, 천 번을 하더라도 실패를 하면은 횟수로 쳐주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일발 장비 중에서요, 일 강부터 오 강까지는 백 퍼센트가 된단 말이에요. 또 새로운 템을 오 강까지 하고 이런 식으로 여덟 개의 템만 하면 사십 번이 되니까요, 하나의 템으로 사십 번 도전한다고 해서 절대적으로 미션이 성공하지 않는다는 점, 이 점도 꼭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자, 마지막이죠. 장비의 아이템 합성을 사십 회 완료하면 된다고 그래서, 그래 사십 번 뭐 합성할 거 많지, 뭐 용의 유물도 있고 뭐 정령석도 있으니까 한번 해보자. 뭐 정령석 이런 식으로 자동으로 세 번 하고 그러면은 이렇게 합성이 되겠다. 이런 식으로 계속 진행을 했어요. 코스튬 합성이라든지 용의 유물 합성이라든지 정령석 합성은요 제외된다고 합니다, 여러분들. 와, 휘장 포인트 오백 개 주면서 그렇게 까탈스럽게 굴어요, 여러분들. 아니 이게 오천 개라면 내가 말도 안 해. 아니 이게 여러분들 특별 미션 이벤트인가요? 도대체 누구 머리에서 나온지는 모르겠지만 던전 제작, 강화, 합성 이런 부분이 모두 그냥 유저한테 도움이 아니라 그냥 노가다성 짙은 그런 미션이라고 보여집니다. 이번에 모크독 이벤트를 통한 떡국 이벤트부터 시작해서 유저를 호구로 보는 정말 다양한 이벤트만 쏙쏙 들여서 만들어 놓은 것 같아요. 정말 이벤트 담당자라든지 이걸 구상해낸 사람의 머리가 정말 궁금할 정도입니다, 여러분들. 자, 그래요. 오늘 여기서 영상 한번 맞춰보도록 하고요. 다음 시간에 좀 더 다양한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할게요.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빠이염.